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위너스리그 방식으로 펼쳐지는 이공일일 STX 마스터즈컵. 이신형이 삼 킬을 하고 있었는데 테란전 월클 장윤철이 나와 all kill 저지. 그 다음 경기는 에스티엑스의 차봉으로 신인 프로토스 변현제가 출장. 십이 년 후 현재 에이에스엘의 프로토스 일 tier를 책임지고 있는 양선수. 당시 변현제는 공식전 단 한 차례도 없는 생신인. 반면 장윤철은 상대 에이스를 곧장 잘 잡아내는 팀의 주축 프로토스. 정보가 단 하나도 없는 변현제가 승리를 거둘 것인지, 아니면 예상대로 일 군 클래스를 장윤철이 보여줄 것인지. 맵 얼터너티브, 이인용 황혼 타일의 맵. 딱 시원하게 정의를 내릴 수 없는 애매한 맵 형태. 전략적인 요소는 앞마당 옆길에 있는 젤나가 사원과 미네랄이 사십이라 일꾼 다섯 마리가 있어야 뚫을 수 있는 옆길 하나뿐. 센터는 안 그래도 좁은데 지형지물이 있어서 대규모 전투에도 적합하지 않은 지형을 갖고 있다. 공중동선이 매우 짧고 지상루트는 멀고 본진이 운동장처럼 넓다 보니 날아오는 견제 막기가 다른 맵보다 훨씬 난이도가 높은 전장. 맵에 가짜 언덕들이 많아서 저그의 시야 장악이 쉽고 가까운 공중거리와 먼 지상거리를 이용한 뮤타게릴라가 판치다 보니 테란은 나오지도 않고 저그가 주구장창 나왔던 저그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오 세트 경기 얼터너티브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열두 시에 에스텍스 오레신의 변현제 선수의 진영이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이 장윤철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 어, 지금 이 장윤철 선수를 sniping하기 위해서 변현제라는 카드를 지금 활용을 하는데, 자, 아직까지
네.
오히려 떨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야, 여기 지금 너무 긴장되니까요.
이야,
네.
자, 이게
손놀림이 사건이 설치지 않았으니까요.
네.
아, 뭔가 어, 좀 승부가 갈릴 수.
이제 현장에 오셔서 야,
아, 이분이군요.
예,
몰입하고 계신데요.
야,
네.
예, 들켰죠?
예, 이 움직임이 다이나믹한데요.
예. 그렇습니다. 저 리듬은 이제 몸으로 느껴가면서 어 이제 그 계속 게임을 즐기셔야 되는데, 일단은 리듬 액션 게임을 현장에 오셔서 이제 하시다가 임성춘 해설이 꾸액 하고 소리를 지를 때 그때쯤만 이제 집중을 해주시면 이제 소리를 내거든요.
<laughs> 예. 음. 그렇죠. 예.
예.
임성춘 식의 어떤 그 리듬 액션 게임입니다.
야. 예, 이게
<laughs>
예.
어떻게 보면 자유로운 중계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제가 큰 소리를 지르면 재밌는 경기인 겁니다. 아, 좀 다양한 그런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은 좀 무서운 게 정석으로 갔을 때, 오?
예, 쓰리 게이트.
나 아주 되겠네요.
네.
예.
예. 여기 로보틱스.
안전하게 가야 되겠는데요. 변현제
예, 완
오.
선수는
어.
바로 리버네요.
자, 바로 리버 준비하고 있고, 위쪽으로 이제 압박.
네.
자,
자, 나아가고 있는 장윤철 선수인데요.
네.
오, 여기서 한번 빼게 되면 또 이어 흠칫 두들겨.
예.
아,
아, 이게
아이고, 야.
컨트롤이 좋아요.
일 점 사에서 상대가 안
컨,
장윤철.
됐습니다.
컨트롤이 너무 좋네요, 장윤철 선수가.
예. 나가있던 병력 녹았어요.
예, 왼쪽 치고 오른쪽 치고 그리고 병력을 더 봤거든요. 아, 이거 나보다 게이트가 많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뒤로 쭉 빼가지고 선수 입장에서도 위험 부담이 좀 있어요.
예.
네, 오른쪽으로 probe 한 개 지금 뺐고요.
네.
예, 싸움에 있어서 너 지겠어?
뭐 여기서 뭐 비슷비슷한 싸움 하더라도 추가타가 내가 더 많은데
네.
네.
이런 생각으로 자신감 있게 밀어 아 붙였던 것이 와 대승의 원인이었던 것 중에 하나
그렇죠. 예.
그냥 입구까지 밀어버리는데 추가
같은데요.
아, 예, 이거는 본진 안쪽에서 지키는 거기 때문에 이득을
병력 지금 나왔습니다. 리버 하나 나왔죠. 리버, 리버.
자, 셔틀 잡히면
변현제 선수가
그렇죠.
끝장이에요.
예, 컨트롤이 약간 좀 부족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내려놓고, 내려놓고. 아. 자, 여기 두 개가 지금 남았는데요.
예.
리버 살리고, 아.
아, 리버가 살았어야 지금은 그 추가적으로 오는 병력을 막을 텐데. 자, 삼 대 이 게이트에서 하나씩만 더 튀어나오면 되는데 좀 이 컨트롤이 장윤철 선수는 훨씬 더 좀, 예, 자연스럽습니다.
예. 예.
점사도.
그렇죠.
네.
일 점 사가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이 전투가 붙었을 때 싸우기 싫다면 미리 아, 그 지역을 확인해놓고 미리미리 빠졌어야 뒤통수를 맞지 않는 건데
네.
네.
아 이미 사정거리 안에서 빼면은 끝난 거예요.
예.
그렇죠. 자, 컨트롤 해주면서 이병력 깔끔하게 해주고, 아이고, 아래쪽 때. 야.
네. 그리고 이제 리버, 아, 자신이 앞서가고 있는 건 리버이기 때문에 사, 그, 좀 일찍 제거가 되는 바람에, 아, 상대방이 그, 뭐, 그 장윤철 선수도 조심해야 돼요.
네.
예.
자, 절대 무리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뭐 견제를 통해서 이득.
지금 변현제 선수는 상대방이 멀티 해주기를 약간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멀티 하느라고 자원을 만약에 그쪽에서 쓰면은 리버, 이제 two reaver를 먼저 동원했다라는 힘을 바탕으로 이길 수 있는 거, 거니까요.
네.
예.
네. 어, 예, 예, 예.
와!
어, 여기서, 여기서 셔틀을 살려야 됩니다.
예, 이건 좀 큽니다. 이것도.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아까 리듬 액션 게임에 집중하지 마시고 지금 보시면 된다는
예, 이럴 때. 예. 자,
자, 셔틀 먼저
건데.
여기서 리버 두기, 리버 두기, 셔틀!
노리겠죠?
자, 셔틀을, 셔틀!
오, 예.
자, 셔틀 때리다가 리버 다 녹아.
정면!
아, 여기서
오!
아, 좋아요!
dragoon 놓고, dragoon 놓고
자, dragoon 없나요?
예,
아래쪽까지.
이거 대박 내겠는데요?
dragoon 뒤쪽으로, 어, dragoon 뒤쪽으로 다 빠지고, 리버도 빠지고, 지금은, 어,
어우, 여기. 야, 이거 집중하시네요.
예.
예, 본진 안쪽으로 돌아가면, 안전하게 살아서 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예. 자, 여기 다시 한번 지금 내려오는데, 내려오는데,
예.
예.
이번에 이타 욕심 부려서는 안 되고 이득을 보고
자, 변현제 선수, 지금 저, 예.
오!
빠져야 되거든요.
어, 좋아요.
이게, dragoon 밟혔어요, 발이!
two reaver요, two reaver!
아우.
어, 빵!
예.
예.
어, 한 마리? 자, 이게 잡히지 않는 선에서!
어, 어, 어. 아케이드 계속해주고.
야, 이거 대박 계속 내는데요?
아, 이득 보네요.
예. 자, 여기 지금 자원줄까지, 거기다 dragoon 손해까지.
예, 이득 보네요. 네, 게다가
예, 게다가 이거!
네, 여기서, 자, 위에서
여기까지
장윤철 흔들립니다!
내려오고요. 자, 변현제.
병력의, 병력에 합류만 하면은, 병력이 합류만 하면은 장윤철 선수 저 병력 다 죽어요!
네, 자, 여기서
셔틀!
자, 내려야죠, 리버!
잘 싸워야 되거든요.
예!
예!
자, 리버 두 기, 리버 두 기에.
리버 두
오!
자, 여기 리버, 여기도 두 개.
기!
아, 먼저 한타.
와!
예.
한타 이렇게 들어가나요?
예!
이야, 그 리버 급습이 성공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 무리 안 하고 뒤쪽으로 빼는 것도 너무나도 좋은 선택입니다.
아!
네, 확장도 먼저 가져가고
예!
예, 추가 멀티가 일찍 돌아가기 때문에 일단은 지키면 되는 거거든요.
있어요.
게이트웨이야 그 이후에 앞마당 완성되자마자 프로...
후기 드랍, 거의 목숨을 건 드랍이었거든요.
아, 예.
예.
괜히 잘못 들어가서 dragoon 세 개 셔틀 터지고 했다면
지금 공격 가기가 너무 난감합니다. four reaver예요, four reaver.
예.
이거, 이건 지옥인데요!
아, 이거 멀티 자체도 너무 늦었고, 자, 자,
어, 확장도 먼저 가져가고 있어요. 이러다 먼저 맞으면요.
예.
예, 변현제 선수가 사고 칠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예.
아우.
옵저버, 그러니까 리버가 네 개예요, 리버가 네 개. 앞마당도 빠른데 리버가 네 개고, 왼쪽에 있는 dragoon,
아, 와, 언덕 공격까지.
예.
예, 왼쪽에 그 만한 공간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두 개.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거 때리려고, 어, 반응 좋고요.
자, 가서, 아이고.
아,
바로 태웠어요.
자, 이 나쁜 가스통이라고 지금 소리를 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올라갑니다.
어우!
예, 리버만 지금은 안 죽으면 되는 상황인데요.
아, 이 리버 싸움.
예, 아우,
아,
삼각중에서 옵저버!
옵저버.
한방, 한방.
야, 좋습니다.
예, 변현제 선수 게이트웨이 올려도 됩니다, 지금.
자, 여기 이 지역에서 뚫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예, 아, 한 방 맞았고.
아, 리버 잡으려고.
어, 셔틀!
근데 four reaver예요, four reaver.
으아!
Four reaver에 싹 녹아요, four reaver입니다.
아, 리버 세 개입니다. 아우!
아, 여기서는 진짜 뭐 다른 지역 신경 쓸 때가 아니거든요. 장대요. 지금 앞마당도 넥서스만 있지.
아, 앞마당이 안 돌아가요.
아.
예, 이게 지금 여기서 컨트롤하는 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 돌려야 돼. 결판 내야 되거든요.
예.
예. 자, 두 개, 셔틀 두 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네, 예, 배터리 짓는 거는 그렇죠. 요격하면 베스트인데 내렸어요.
자, 리버!
아이고, 이게 또 내리면.
삼 리버! 삼
어우,
자, 이게
리버!
녹아요, 녹아.
화력이!
아, 화력이.
확장기지 날아가네요.
네, 넥서스는 그냥 내줘야 됩니다.
예. 자, 일꾼들 초토화되고.
예.
자, 워낙에 이 한 방 한 방 공격이 좀 강한 리버이기 때문에요.
네.
자, 아케이드로 뭐 한두 개 가지고 좀 아케이드하고.
야, one reaver 남겨놓고 지금 이 two reaver는 또 들어가는데
예.
와, 이건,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와, 아우!
아우,
이건, 이건!
아우, 이거.
아, 어.
바깥으로 지금 몸으로, 몸으로 이 스캔을
살았네요. 네.
와, 저 앞마당 쪽에서!
막아냈고. 자, 그렇죠.
저!
뭐요? 아, 이, 없습니다.
예, 뭐. 예.
<laughs> 시기하는 거죠.
네.
어, 깜짝 놀랐네요. 자,
자, 정면 뚫는
정면!
그러면서 전면전 내려옵니다.
거, 정면 뚫는 거. 시,
내려와요.
자, dragoon 숫자!
셔틀이 없어요, 셔틀이.
어, 한 방!
자, 셔틀!
들어갑니까?
아!
아우! 마지막 막타를 쳤네요.
셔틀이 없어요. 네.
막타를.
방패 없는 리버는!
야, 이거 다 녹습니다. 변현제 선수. 어, 이 상황 또 이렇게 극복을 하나.
아. 네.
예.
야!
자, 변현제가 뚫고 나옵니다. 뒤쪽에 리버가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렇죠. 이 차 벽인데 여기 셔틀이 옵니다.
예, 셔틀이 왔고, 뒷, 뒷선의 reaver, two reaver, 변현제, 예, 훨씬 자유로운 그 트래픽이라는,
와서 내려서 뒤를 호미 공격. 꼬리치기까지. 예, 정말 자유롭네요.
아, 이제 웃네요!
예, 이런, 이런 스타일이, 예, 제재!
이제 미소를 찾았어요. 제재!
제제!
초반의 압박을 이겨내고 리버로서 극복.
그, 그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 중반에 정말 위기의 순간에서, 아, 빛나.